이창성 목사님 나오셔서 제가 봉독해 드린 말씀에 의지해서 2대 10의 대결에서 2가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멸공 요한이시. 예. 저는 <clears throat> 애국 보수 우파인 동시에 독도 지킴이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2대 10의 대결에서 2가 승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는 영광이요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 본문이 민수기 14장 30절입니다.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그냥 들어가지 못하리라가 아니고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영어 용법으로 하면 네버입니다. 네버. 전혀 못 들어간다. 전혀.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그러면 이 사건이 민수기 14장인데 지금부터 약 4,000년 전으로 타임머신을, 예를 들면 타임머신을 타고 올라갑니다. 지금이 2025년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이 되어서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 바다를 마른 땅같이 건너서 광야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그 해가 언제냐 하면 주전 1446년입니다. 정확하게. 그러면 지금부터 약 4000년 전에 출애굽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대독한 말씀의 그 배경은 연도가 어떻게 되냐면 출애굽한 지 제2년입니다. 그러면 출애굽한 연도가 주전 1446년이면 출애굽한 지 2년이면 주전 1445년이 되겠죠. 예. 이건 뭐 산수 딱 나오잖아요. 정확하게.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출애굽한 지 2년에 모세가 그 이스라엘 12지파 족장을 한 명씩 해가지고 12명을 40일간 가나안 땅을 이제 정탐하고 있어요. 제가 설교한 시간이 16분인가 17분인데 15분 정도 설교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계산 놓으면은 32분에 맞추면 돼요. 제가 통합측 교단 출신 목사이기 때문에 시간이 정확합니다. 정확하기 때문에 시간을 반드시 지킵니다. 32분 또는 34분에 마치겠습니다. 시계 딱 보고 설교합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각 족장에 한 명씩 12명의 정탐꾼을 그 가나안 땅에 40일간 정탐하고 오겠어요. 근데 그 중에는 두 양반이 아주 믿음이 좋은 두 양반이 끼어 있어요. 두 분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이 두 분이 같이 갔어요. 두 분이 같이 갔는데 40일간 정탐하고 왔어요. 그래서 돌아올 때는 뭐를 가지고 왔느냐? 자, 석류나무 열매를 가지고 왔어요. 포도나무 열매를 가지고 왔어요. 무화과나무 열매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가데스 바네아에 이제 40일간 정탐을 마치고 돌아와서 12명의 정탐꾼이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아론에게, 이스라엘 회중들한테 보고를 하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런데 먼저 10명의 정탐꾼들이 보고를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가나안 땅은 이렇게 무화과나무 열매, 석류나무 열매, 포도나무 열매 이렇게 젖과 꿀이 가나안 땅은 맞아요. 요게 이게 맞아요 하고 그 다음 이유를 붙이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절대로 이유 달면 안 돼요. 군대 가서 이유 달면 어떻게 돼요? 빠따 맞아가지고 그냥 우리 경상도, 제가 고향 경상도 대구 출신 조져버려요 그냥. 예, 예, 죄송합니다. 조져버린다 그래요. 우리 경상도에서는 싹 저거 하는 걸 조져버린다 그래요. 예, 제가 경상도 대구 출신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유를 따라 이유를. 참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맞는데 이렇게 이 열매가 무화과나무 열매, 포도나무 열매, 석류나무 이렇게 좋지만 그 땅 거민은 아주 강하다는 거예요. 강하고 키가 아주 크고 거인이고 우리는 그들 보기에 뭐와 같다? 메뚜기 같으니 도저히 우리는 게임이 안 된다. 요즘 아이들 조그만 아이들 말대로 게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요. 눈에 보이는 인간의 모습을 보고 쫄았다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 말대로 쫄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하고 그렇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심리가 보통 숫자가 많은 사람들의 옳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 옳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데 빨개의 성질을 가진 사람들은 숫자가 많은 사람들의 말을 믿어요. 그러나 자유민주주의의 사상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편에 서는 거. 소수라도 극소수라도 진리 편에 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부정적인 10명의 정탐꾼 말을 많은 회중들이 그거를 귀담아 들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옷을 찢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들은 흉내내지 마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통한 일이 있거나 애통한 일이 있거나 억울한 일이 있으면 옷을 찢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 뭐 억울한 일이 있거나 분한이 있거나 애통한 일이 있으면 옷을 찢지 마세요. 양복 한 벌은 돈이 얼마입니까? 자, 그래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관습이 있는데 옷을 찢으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저들은 가나안 칠족속은 우리들의 밥이다. 할렐루야. 밥은 뭡니까? 밥은 해놓으면 그냥 먹으면 되는 게 그것이 밥이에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만 믿고 쳐들어 올라가자 그랬는데, 아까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요 인간들이, 요 인간들이 믿음 없는 요 이스라엘 회중들이 10명의 사람들의 말을 고지 듣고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여호수아 갈렙의 말은 무시하고 돌로 치려고 해서 돌로 우리를 여기 와서 죽게 하느냐. 불평불만. 예. 빨개질 특성이 뭡니까? 불평불만. 아이고 이게 버스비, 버스 제 기사 월급 이거 가지고 먹고 살겠느냐? 뭐가 이거 살겠느냐? 전철, 지하철 살겠느냐? 저거 불평불만 아닙니까? 빨개질 특성이 거짓말하는 거, 불평불만하는 거, 그리고 네 남자가 네 남자, 네 여자가 네 여자, 종교 개념 없고, 요것이 빨개들의 특성이에요. 예, 여러분 잘 아세요. 예. 그래서 저는 오랜, 오랜 세월 동안 뭐 여러분보다 나이가 제가 증언수가 많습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많이 연구를 했어요. 빨개진 특성을. 자, 그래서 이 두 명의 정탐꾼을 많은 회중들이 10명의 정탐꾼을 말을 듣고 돌로 치려는 찰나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는 거죠. 너희들 언제까지 이렇게 믿음이 없는 자들이 되려고 하느냐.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조금 전에 대독했던 민수기 14장 30절, 예, 판결문을 딱 하나님께서 내렸었어요. 그 판결문이 뭐냐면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출애굽 제1세대, 출애굽 제1세대는 오직 한 사람은 유일이고 두 사람은 유인데 유이만 들어간다. 가나안 땅에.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 출애굽 1세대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그 외에는 하나님이 징벌을 내주십니다. 무슨 징벌을 내주시냐? 그 12정탐꾼들이 40일간 정탐했잖아요. 그 하루를 1년으로 계산, 1년. 그래서 정확하게 약 38년간 광야에 다 시체로 엎드려지게 한 거예요. 그리고 너희 아랫대들은 너희들이 죄를 짊어지고 며칠만 하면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고 광야 생활을 유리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38년 동안 매일마다 시체 치우다 벌다가, 그리고 아랫대들은 그 죄를 짊어지고 며칠만 하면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고 헤맸다는 거예요. 38년 동안 유리 방랑하게 됐다는 거예요. 저는 뭐 재산이 없습니다. 저는 재산은 자동차 한 대하고 티볼리, 그리고 제 아내 김영목사가 재산이고, 그리고 우리 합쳐서 양쪽 6남매 자녀손들 많죠. 우리 부부 자식이 많죠. 6남매. 저 양자 삼은 아기까지 해서 원래 5남매 자녀손인데 아기 양자 삼아가지고 6남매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6남매 자녀, 이게 부자 아닙니까? 그런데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항상 우리 아랫대 또 아래 아랫대 우리 자식들 자녀들 또 손자 손녀 외손자 있으면 뭐를 물려줘야 되냐? 돈이 뭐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예수님이 사람들이 해석을 성경 해석을 잘못하는 사람이 많은데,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을 살 것이리라 하셨느니라. 근데 어떤 사람은 떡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떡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돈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을 잘 해석해야 돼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돈보다도 떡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 이걸 예수님이 강조하시기, 떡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니라 떡도 중요하지만 그 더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다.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1세대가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아랫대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자기들의 죄를 멍에를 짊어지고 며칠 있으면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못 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은 유일하게 들어갔어요. 나중에 이 갈렙이 얼마나 복을 받았냐면 그 다음에 이거 설교하려면 이거 하루 종일 해야 돼요. 오늘 밤까지 다 해야 되는데 15분 만에 이게 지금 요약하는 거예요. 이거 하려면 이거 밤까지 제가 할 수 있어요. 이거 서가지고 앉지도 않고 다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여호수아 갈렙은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가는데 갈렙은 특별한 복을 받았어요. 나중에 한참 세월이 흘러서 그때 나이가 출애굽할 때 한지 2년 될 때 갈렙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40살. 40살이었어요. 그로부터 세월이 45년 흘렀어요. 제가 계산, 산수적으로 한번 계산 나볼게요. 출애굽하기 이전에 그랬죠. 그 당시에 갈렙의 나이가 40이라고 했죠. 38년 광야 40 더하기 38은 얼마예요? 78. 가나안 정복전쟁 7년. 그러면 40 플러스 38 플러스 7하면 얼마예요? 85세. 여호수아 14장 가면 갈렙이 호백발 85세 영감이 되었어요. 영감이 아니라 참 영감님이 됐어요. 솔직히 얘기해. 영감님이 됐는데, 그런데 그때에 이제 가나안 땅 분배를 하게 돼요. 이 원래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편입했어요. 편입. 무슨 말이냐? 원래 이방 족속 개인 족속인데 유다 지파로 예수님이 속한 유다 지파로 편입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 24장에 가면 보통 사람 같으면 저와 여러분들, 뭐 여러분 다 같은 게 아니라 보통 사람 같으면 심정 같으면 이미 정복했는 땅을 분배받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분은 갈렙은 그렇지 않아요. 아직까지 미정복진 엄청나게 인간적으로 힘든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그 여호수아에게 요청했다. 그 여호수아가 축복하고 헤브론 땅을 주겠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여호수아 15장에 가면은 이제 그 헤브론을 믿음으로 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결론 부분으로 갑니다. 예, 33분에 맞춰서 3분 남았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설교 제목처럼 2대 10에서 2가 승리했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10이 승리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여호수아 갈렙이 승리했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기업도 받고. 오늘날 이 10명에 속하는 부정적인 정탐꾼이 바로 누구냐? 바로 빨갱이 더불어민주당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더불어민주당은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아니 전 세계가 잘 안 대로 숫자 쪽수 많다고 얼마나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행정부를 괴롭혔습니까? 탄핵이 지금 마지막 30번째가 누구냐면 최상목 전 부총리 전 대행의 대행 대통령. 그분을 갖다가 30번째 가고 또 누구 한 번에 한 30, 한두 번째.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피땀 흘려서 낸 세금으로 그 월급을 주는데 먹고 할 일이 자빠져가지고 탄핵만 했다 이 말이에요. 탄핵만. 그들이 바로 10명에 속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보수 우파, 특별히 오늘 장로님이 기도 참 은혜스럽게 해주셨는데 김문수 후보를 저는 적극적으로 목숨 걸고 21대 대통령 후보로 지지합니다. 할렐루야. 왜냐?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을 들어가고 또 경험을 많이 해봤다는 거예요. 김문수 그분은 극좌파에서 빨개시기를 너무 잘합니다. 극좌파에서 극우파로 돌아선 분입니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33분 맞춰서 제가 노골적으로 아주 여러분이 머릿속에 확 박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문수 그분이 과거에 빨갱이 노동운동을 할 때에 그때 잡혀가서 고문을 받았어요. 고문을 받는데 심상정이 잘 아시죠? 심상정이. 저는 뭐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아줌마인데 막 그 또 마귀 할머니 같아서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그 심상정이 그렇게 고문을 당하면서 김문수 그분이 심상정이 동료 이름을 고자질 안 했어요. 그런데 요 싸가지 없는 인간들 유시민은 고문을 당하자마자 빨갱이 동료들의 이름을 나발 불었어요. 그리고 해골 바가지라고 불리우는 이회창, 그놈의 인간은 고문을 시작하기도 전에 빨갱이 동료들의 이름을 다 나발 불었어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뼛속이 깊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제가 말하는 것은 뭐냐? 물론 김문수 그분이 빨갱이 세계를 경험했는, 물론 한 것보다 안 하는 것이 좋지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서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의리가 있다는 거예요. 의리. 예. 그 빨갱이 세계에서 빨갱이들의 동료 이름을 고문을 받으면서도 나만 안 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거만합니까? 이회창 기자한테는 반말하고 해골 바가지. 그놈 인간은 고문 받기도 전에 빨갱이 동료들의 이름을 나발 불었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물론 빨갱이 자체도 나쁘지, 그게 무슨 진짜 빨갱이입니까? 진짜 빨갱이면은 나발 안 불어야죠. 물론 빨갱이, 진짜 빨갱이도 나쁘지만 진짜 빨갱이 같다면 나발 안 불어야죠. 할렐루야. 목에 칼이라도 동료를 부르면 안 되죠. 고자질 하면 안 되죠. 목숨을 걸고 빨갱이 세계를 지켜야죠. 무슨 얘기냐? 김문수 후보님께서야말로 목숨 걸고 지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설교 끝. 산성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에 민수기 14장 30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감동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나라 사랑 동지회가 여호수아 갈렙 같은 믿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사랑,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우리 이 나라 사랑 동지회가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주사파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민노총이 사라지게 해주시옵시고 전교조가 사라지게 해주시옵시고, 그를 위해서 정말 우리 교회 다니는 교회 신자인 김문수 집사님, 김문수 후보님이 이번에 꼭 21대 대통령 정말 하나님께 충성, 나라 위에 충성하며 의리있는 우리 김문수 후보가 꼭 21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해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